신약성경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3절까지. 제가 가진 성경은 신약성경 8면이 됩니다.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13절까지. 하나님 말씀 한 절씩 교독하기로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6장 9절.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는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함께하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복된 찬양과 또 믿음의 기도 감사함을 드립니다. 앞으로 한 5주에 걸쳐서 주기도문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미 오랜 세월 동안 우리가 주기도문을 암송했었고 또 사용했는데 왜 굳이 주기도문을 배워야 하는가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이 주기도문만큼 우리가 자주 되풀이하는 구절이 없을 정도로 우리에게는 많이 익숙한 내용입니다. 어쩌면 주기도문이 너무도 우리에게 익숙해져 있어서 좀 신경을 덜 쓰는 것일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주님은 풍성한 기도의 곳간을 여는 열쇠로 이 기도문을 주신 것입니다. 주기도문에는 길이 있습니다. 이 기도문 안에는 우리가 간구해야 할 것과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오랜 세월 동안 기도해 왔고 기도에 대해서 알고 있고 또 기도의 중요성과 기도의 본질이 무엇인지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통해 우리 자신의 기도의 삶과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그 기도의 내용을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정말 우리의 기도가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와 맥을 같이 하고 있는지를, 우리의 기도가 주님의 기도를 담고 있는지를 살펴보기 원합니다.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이렇게 기도하라.
그 주님이 가르치신 대로, 주님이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대로 우리의 기도가 드려지고 있는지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을 살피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한 5주에 걸쳐서 이 내용을 다룰 계획인데요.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해 주시고요. 여러분 기도 속에 제가 요 말씀드린 기도가 좀 포함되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주여, 우리에게 기도하게 하옵소서. 기도가 멈춘 지체가 다시 기도하게 하시되 주님처럼 기도하여 주님을 닮아가게 하옵소서. 주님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삶과 기도를 더욱 변화시켜 주옵소서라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이 주님의 삶을 닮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근데 동시에 우리의 기도가 주의 기도를 닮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진정한 영적 성장과 변화는 여러분과 저의 기도가 달라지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의 기도가 주님을 닮아가야 합니다. 그 닮아가는 것은 그냥 닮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으로 우리의 가치관이 변화돼야 우리의 기도가 주를 닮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구하는 대상과 내용이 변화해야 되고요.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주님의 기도를 닮아갈 수 있는 은혜를 이 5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는 주님이 교회에게 주신 은혜의 방편 중에 하나입니다. 기도는 참으로 귀하고 복된 은혜의 방편인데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기도는 참 힘이 듭니다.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의 은혜를 간구해야 합니다. 이 기도는 육신적으로 또한 정신적으로 고단하게 합니다. 여러분 기도하시다가 힘들어서 포기한 경험이 다 있으실 것입니다. 왜요? 기도는 주님과 지속적으로, 주님께 지속적으로 집중해야 하는, 주님께 주목해야 하는 이 영적 씨름이기 때문에 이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소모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기도만큼 복되고 기쁘고 아름다운 것이 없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주의 이름을 부르는 기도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분발하여 주를 붙잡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분발하여 주를 붙잡는 것이라고 이사야 선지자가 기도를 표현했습니다. 맞습니다. 기도는 주를 붙잡는 것입니다. 근데 주를 붙잡기 위해서는 내가 쥐고 있는 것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놔야 합니다. 내 마음에 꼭 쥐고 있는 것을 하나씩 내려놓아야 주를 붙잡을 수 있는 게 아닙니까?
내가 손에 꽉 차 있는데 내 마음에 쥐고 있는 것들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 어찌 주를 붙잡을 수 있겠습니까? 기도라고 해서 다 같은 기도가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를 아는 지식을 토대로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풍성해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와 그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해서 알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기도의 출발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기도는 기록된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함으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와 말씀은 한 덩어리입니다. 나눠지지 않습니다. 기도와 말씀은 한 덩어리입니다. 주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를 깨닫게 되고, 동시에 그 말씀은 우리 심령에 기도하고자 하는 힘과 마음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주기도문 첫 번째 시간으로 이 주기도문에 대한 약간의 오버뷰를 좀 설명을 드리고요. 주기도문의 처음 부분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에 대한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님이 가르쳐주신 이 기도문은요, 기도 중에 기도, 최고의 기도입니다. 이 기도문은 주님이 교회에 주신 복된 선물이고 모든 기도의 원형입니다. 이 기도문은 아주 짧습니다. 길지 않습니다. 근데 거기에는 힘이 있고 길이 있습니다. 주님이 이 기도문을 교회에게, 그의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이유는 그저 이 기도문을 외우고 예배 때나 아니면 모임 때나 모임 때에 마칠 때에 사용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그렇게 사용하고 있는 것 전혀 문제가 되는 게 아니지만 그 목적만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 기도문은요, 우리로 기도의 집을 짓게 하기 위해서 주님이 허락하신 프레임입니다. 뼈대입니다. 뼈대가 잘 서야 그 위에 기도의 집을 잘 세울 수 있습니다. 뼈대가 없으면 집을 세울 수가 없습니다. 주의 은혜로 우리가 이 주기도문을 잘 말씀을 깨달아서 저를 포함해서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기도의 집을 잘 지어가기를 소원하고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기도문에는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그 특징은 기도의 간결성과 기도의 포괄성입니다.
이 주기도문은 어린아이들도 외울 수 있을 만큼 아주 간결합니다. 심플합니다. 아주 짧습니다. 그래서 기도는요, 어렵게 수준 높은 단어를 사용할 필요가 없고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정직하게 진실하게 아뢰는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 주기도문에는요, 성경 전체를 포괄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구해야 하는 모든 내용들이 이 짧은 주기도문 안에 포함되어 있는데, 그것들을 요약을 하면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것은 나중에 좀 이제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주기도문의 구조는요, 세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부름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부름으로 나아가죠. 그리고 6가지의 간구가 나옵니다. 그리고 성령 곧 결말이 나오는데요. 그 6가지의 간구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거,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하나님의 뜻, 그리고 또 뭐가 나오죠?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거, 죄사함을 구하는 거, 그리고 악에서 구원함을 구하는 거. 그리고 결론은 무엇입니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다는 것을 선포하는 것으로 이 주기도문이 마무리가 됩니다. 주기도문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를 부름으로 시작이 됩니다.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기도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를 마주하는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대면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우리 주님이 가르쳐 주신 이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를 부름으로 시작이 됩니다. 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를 부른다는 것은 우리가 그의 자녀인 것을 또한 암시해 줍니다. 우리의 신분, 우리의 영적 신분을 분명하게 확인함으로 이 기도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누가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습니까? 오직 예수의 대속의 은혜를 입은 자야라만 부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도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택함 받아 구원받은 자녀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며 나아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확신하고 증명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15절에 이런 말씀 나오면 들어보십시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을 통해서 성령의 거듭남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이제 아빠 아버지로 고백하고 부를 수 있는 복된 자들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은혜의 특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아빠로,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은혜입니다. 이것은 그냥 해프닝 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대속의 죽음과 부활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로 고백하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기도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는 수단으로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만약 기도를 그런 수준으로만 생각한다면 어떤 문제가 생기게 됩니까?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를 알아가야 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의 필요를 허락하시는 수단이 기도가 기도이지만 동시에 우리는 그것을 주시는 분이 누구인지를 그와의 관계에 먼저 핵심이 맞춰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게 주시는 것보다 내가 필요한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를 알아가는 게 중요하고 그와 관계를 맺고 우리의 관심이 그에게 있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는요, 우리 은혜의 아버지를 만나는 것입니다. 아버지께 관심을 두게 하는 것입니다. 이 기도는. 그리고 그 은혜의 아버지와 뭐 하는 것입니까? 사귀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아가 아닙니다. 아버지가 계십니다. 은혜의 아버지가 계십니다. 이 사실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비록 육신의 부모님은 돌아가시지만 우리 영적인 하나님 아버지는 영원하신 분이잖아요. 우리가 고아가 절대 아니에요. 우리에게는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고 은혜의 아버지가 계시고 우리를 구속하신 주님이 계시고 우리 안에서 영적으로 역사하시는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우린 고아가 아닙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불러 세우신 누가 있습니까? 가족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있습니다. 옆에 계신 분들 누굽니까? 가족 아닙니까? 영적인 가족, 영원한 가족, 한 아버지를 부르며 한 주님을 믿고 섬기는 우리가 가족이 된 자들 아닙니까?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의 사귐은 지속적인 만남으로 계속 이루어져야 합니다. 수시로 만나고요, 수시로 부르시고요.
그 하나님 아버지와의 사귐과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제가 우리 교회 이름처럼 행복, 이 만족과 기쁨과 평강을 풍성히 누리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또한 주님은 우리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로 소개했습니다. 오늘 본문 <clears throat> 9절에 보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했습니다. 우리 아버지. 나의 아버지가 아니라 우리 아버지로 부를 것을 명하셨습니다. 이 우리라는 표현이 주기도문에 참 여러 번 나옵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이제 우리라는 개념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말씀하신 의미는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사람이 나 혼자가 아니라 많이 있다는 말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 가족을 주셨다는 말씀이고요. 동시에 우리가 함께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로 부르짖음으로 우리 안에 뭐가 생깁니까? 이 믿음의 복된 공동체가 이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와 연결되었습니다. 연합되었습니다. 그 연합은 또한 뭘 포함하고 있습니까? 주를 믿는 형제들과 연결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는 따로 하지만 또한 함께 같이 하는 것입니다. 복된 믿음 생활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홀로 있는 것이지만 동시에 형제들과 자매들과 더불어 있는 것임을 우리 성도님들이 기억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아버지라는 말씀 앞에 하늘에 계신이란 설명이 붙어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이 하늘에 계신이란 말씀은 하나님의 초월성과 전능하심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 아버지로 부르는 것은 친근함과 또 회복된 관계가 강조되잖아요. 근데 하늘에 계신이라는 이 말씀의 표현은 하나님의 초월성과 전능하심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아버지, 은혜의 아버지인 동시에 또한 그는 하늘에 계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영광 중에 계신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름은 우리가 아버지를 전적으로 의존해야 하는 존재임을 우리로 생각하게 하는 것이고요. 또한 우리 아버지는 자녀들의 모든 사정을 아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고, 우리의 형편과 사정과 필요를 아시고 우리에게 선을 베풀어 주시는 주님이심을 꼭 기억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를 친히 도우시는 은혜의 아버지이심을 우리 성도님들이 꼭 기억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보면요, 그 탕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잘 아시는 탕자의 비유. 그 비유를 우리는 또한 탕부의 비유로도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 아버지가, 그 아버지가 그 방황하는 아버지와 아버지 집을 떠난 그 아들을 얼마나 사랑하심을 우리로 깨닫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 비유를 통해서 우리는 그 아버지가 어떤 아버지인지를 분명하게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선하신 아버지시고 끝까지 그의 자녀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끝까지 아비 노릇 해주시는 선하신 아버지이십니다. 아버지는 자비로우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모든 은혜의 아버지시라고 증거하고 있기에 우리가 담대함으로 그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 아버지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이십니다. 우리가 경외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두려운 마음으로 나아간다는 말입니다. 그 말씀은, 두려운다는 말씀은 벌 받을까봐 심판받을까봐 두려워서 나가는 그런 의미가 절대 아닙니다. 경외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 경외라는 표현이 영어로는 fear로 되어 있습니다. fear. 두려움으로 표현됐습니다. 요한일서 4장 8절에 보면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다고 했습니다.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와 독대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을 경외함이 실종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가 함부로 대할 분이 결코 아니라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전도서 5장 2절에 보면 이런 말씀 나오면 한번 들어보십시오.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아멘. 하나님은 하늘에 계세요. 우린 땅에 있는 존재들 아닙니까? 하나님과 우리는 전적으로 차원이 다른 거예요. 비교할 수가 없어요.
이 하늘, 하늘에 계신 하나님, 이 하늘은 하나님의 영원성과 절대성과 전능하심을 가르치잖아요. 땅은요, 한계성 아니겠습니까? 인간의 피조성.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상상할 수 없이 위대하심과 완전하심과 거룩하심과 그 영원하심을 기억하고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동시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우리 하나님이 은혜의 아버지신 것을, 우리의 아버지신 걸 기억하고 믿음과 담대함으로 나아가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아버지께로 나아가는 길은 이제 결코 막힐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 귀하고 복된 일 아닙니까? 언제든지 어디서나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친히 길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그 길이 열렸습니다. 그 길은 결코 닫힐 수가 없습니다. 왜? 내가 연 것이 아니라 주님이 열어주셨기 때문에. 주님이 열어주셨어요. 주님이 우리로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되셨기 때문에, 그가 길을 내셨기 때문에 우리 심령의 시온의 대로를, 이 천국 후예를 주님이 활짝 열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서나 언제든지 나아갈 수 있는 복된 자들이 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다 보면 정말 여러 차례 막히는 현실을 만납니다. 인생의 길이 막힐 때를 참 여러 번 만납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좌절할 수 있고요. 낙심할 때도 있습니다. 그럼 뭘 기억해야 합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로 나아가는 길이 여전히 여전히 열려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열어놓으셨기 때문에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구할 수 있는 그 문이 열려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통해서 그 은혜의 보좌 앞으로 주의 백성들이 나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여셨기 때문에 우리 땅의 사정들이 막히고 여러 가지 곤고함과 어려움 가운데 있어도 은혜의 아버지께 나아갈 수 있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과 저에게는 소망과 위로와 평강과 또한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에 우리 아버지께서 넘치는 은혜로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